지난해까지 역대급 실적 잔치를 벌였던 금융지주들의 실적이 이번 일 분기부터 주춤할 전망입니다. 십사일 에프엔가이드에 따르면 사 대 금융지주의 올해 일 분기 연결기준 지배주주 순이익 컨센서스 전망치는 모두 사조 오천삼백사억 원입니다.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일 점 사일 퍼센트 감소한 수치입니다. 금융지주의 순이익 증가세 둔화 전망은 금융권의 실적을 견인했던 이자이익의 성장이 크지 않을 것이라는 분석 때문입니다. 구체적으로 보면 신한금융의 올해 일 분기 순이익 추정치는 전년보다 약 육 퍼센트 줄은 일조 삼천백칠십칠억 원입니다. 신한금융은 지난해 케이비금융을 제치고 리딩뱅크 자리에 올랐는데요. 이번 일 분기에는 케이비금융이 일 위 자리를 탈환할 것으로 보입니다. 케이비금융지주의 올해 일 분기 순이익 전망치는 일조 삼천구백칠십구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감소한 수치입니다. 반면 우리금융 일 분기 순이익은 오 점 오 퍼센트 늘어난 팔천팔백오십오억 원, 하나금융은 구천이백구십삼억 원으로 삼 퍼센트 증가할 전망입니다. 사 대 금융지주는 올해 일 분기 실적을 이달 중에 발표할 계획입니다. 뉴스토마토 신유미입니다.